삼만 원 제시합니다.
네, 다음 종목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이어가겠습니다.
네.
안나님이 보내주셨는데요. 수익 잘 보고 계세요. 십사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고 비중 십 퍼센트 담으셨습니다.
음.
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십만 원대까지 찍고 이번 주는 조금 쉬어가기는 하는데요.
야. 네네.
시청자님 그래도 요 고점 부근에서 반 정도는 수익을 챙기셨어요. 원래 이십 퍼센트 가지고 계시다가 반 팔고 지금 반 정도 다시 한번 보유하고 계신 상황인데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궁금합니다.
음.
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특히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김진완 전문가님의 히든카드기도 했는데 이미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했고 그 당시에 십육만 원 목표가 체크해 주셨는데 지금 그 목표가를 훌쩍 뛰어넘어서 더 큰 상승세 보여주고 있거든요.
음.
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, 전문가님?
네, 그래서 그때 목표가를 달성하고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뭐 전고 돌파할 거라고 더 갈 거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뭐 더 가고
음. 맞아요.
돌파해버렸네요.
있습니다.
예.
네, 지금 뭐 엄청납니다.
네.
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엘아이지 넥스원 제가 그때 두 종목을
아, 진짜 신기하네.
음.
방산만 그렇게 두 종목을 소개를 했었는데, 엘아이지 넥스원은 이제 천궁투가 이제 사우디에 수출이 되면서 이제 그 중동 쪽에 이제 물꼬를 텄다 그러나요?
예. 네.
이집트도 이제 관심을 보이고 있고, 뭐 폴란드만이 아닙니다.
음.
지금 폴란드에서 이제 루마니아로 퍼졌고, 이제 사우디, 사우디가 좀 더 규모가 큰데 거기에 이제 이집트까지, 예, 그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까지 이제 관심을 좀 보이는 그런 이제, 어, 그런 시, 저희 어떤
네.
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는군요.
네, 방산업체들이 됐어요.
네.
거-, 여기에 이제 뭐 아프리카에서도 이제 러시아산 그 저가산 이제 무기 같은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 걸로 이제 돌리는, 뭐 납기도 빨리 맞추고 해서 제가 그때 소개를 좀 드렸는데 뭐 엄청납니다.
네. 음. 네.
거기에다가 이제 역대 이제 방산 부분에 있어서 역대 사상 최고 실적을 기록을 했었거든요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.
음. 네.
그럼 이제 앞으로 주가는 당연히 이제 미래를 좀 봐야 되는데, 이제 올해부터 이제 폴란드 수출 물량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, 이제 인도가 이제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에도 실적 성장은 지속이 됩니다.
음.
예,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예상치가 영업이익이 이제 구천오백삼십억 원 정도 됩니다. 작년까지는 칠천억이었습니다. 거의 뭐 삼, 사십 퍼센트 이제 증가를 좀 하는 그런 부분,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부분이고, 이천이십오 년에는 또 증가합니다.
음.
일조, 어, 일조 천이백억 원 정도로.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제 상, 어, 지금, 어, 성장하는 그런 어떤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어떤, 어, 주주총회에서도 뭔가 이제 뭐 배당, 배당금을 좀 늘린다고 좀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, 우선은 제가 보는 그런 목표가 대략적으로 이십만 원 정도를 봤었는데,
네.
네.
그 정도는 우선은 좀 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치고 좀 내렸는데, 오히려 저는 지속적으로 지금 여, 여태까지의 어떤 수주 물량, 그것으로, 그것으로 지금 예상치가 지금 나온 부분이거든요.
찍고 왔죠. 음. 음.
근데 만약에 추가 수주가 만약에 된다면 뭐 좀 더 당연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네.
어, 여러 가지 그 이평선과의 어떤 간격이 차트적으로는 좀 많이 좀 벌어졌어요. 그리고 좀 어, 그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오는 그런 부분이거든요. 근데 외인은 지속적으로 아직까지 매수 중인데 요 종목은 좀 더 내려왔다가 내려온다고 하면 한 십팔만 원 정도 초반, 십칠만 원 후반대까지 내려왔다가 재차 뭐 상승이 좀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
네. 음.
네.
예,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어떨까 합니다.
그럼 다시 한번 목표가를 잡을 수가 있어요?
아, 목표가는 저는 좀 공격적으로 좀 얘기하는 편인데 최고가 이십만 삼천 원이거든요.
네, 네, 네.
그거 돌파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.
어,
결국에는. 근데 지금 우선은 고점을 좀 강하게 돌파했다가 좀 내려오는 모습이기 때문에
어, 그렇군요.
네.
만약에 신규 진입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좀 더 내려오면 보시는 전략 어떨까 하고요.
어,
네.
음.
알겠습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. 우리 전문가님이 추천해 주셨을 때 가격대가 십삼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계속해서 그 수익률 더욱더 높여갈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
고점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.
어.
계속해서 보유하시면서 수익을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.